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포항 사건 때문에 포항에 내려왔다가 오후에 이제 포항 사건 그 산림훼손 부분에 대해서 북구청의 특사경 조사를 그동안에 이제 졸속으로 민원 처리하던 부분이 조금 이제 진전이 돼가지고 추가로 민원을 제기한 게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북구청 산업과 산림보호팀에서 특사경 팀장하고 담당 주무관이 조금 이제 성의 있게 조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참고인 조사를 받고 왔는데요. 그 참고인 조사 마치고 이제 포항에서 이제 포항 바로 인접해 있는 영덕 강구항 쪽에 이제 바닷가에 와 있습니다. 이 바닷가에 이제 인접해서 이제 펜션 쪽이 이제 아무래도 휴양 시설들이 쫙 돼 있는데요. 이 휴양 시설 중에서 이제 한 군데 토종 감로수국을 이제 산에다가 또 이렇게 재배하고 산을 활용해서 감로수국을 이제 키우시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을 한번 찾아뵈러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뭐 감로수국 얘기보다는 바닷가를 저도 이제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이제 제대로 한번 <laughs> 이렇게 감상을 해보니까 아유, 너무 또 좋습니다. 바닷가라는 게 바다가 주는 느낌이 있으니까요. 탁 트인 느낌, 망망대해 너무 그 넓은 드넓은 그 광활한 바다라고 할까? <laughs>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오늘 처음으로 제가 바다 풍경을 제대로 감상을 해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라고 바닷가 풍경을 이렇게 한번 자세히 올려드리겠습니다. 저 혼자 감상하기에는 아까운 풍경이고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에 한번 이렇게 바닷가 한번 다음 주에는 또 뭐 여러 가지 연휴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이런 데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강구항 쪽인데요. 이 펜션도 잘 돼 있고 휴양시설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숙박시설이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바닷가 풍경 올려드렸습니다.